친구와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가려고 했다. 하지만 겨울이 지나가 버리고 우리는 아쉬운 대로 근처 호수공원에서 수다를 피기로 했다.
맨날 똑같은 하루를 보냈었거든요. 크게 성적에 대해서 관심도 없었고 관심 가지면 스트레스 받을 거 뻔히 아니까 그래서 그렇게 지내왔던 것 같아요.
친구가 살고 있는 그곳으로 갔다.
그냥 매일매일 좀 할 일이 생겼으면 좋겠다. 뭐 빡센 일 하고 싶은 일 좀 하고 싶다 해서 오게 됐어요.
저희 학교가 되게 오래된 사립학교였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진짜 보수적이시고 저랑 생각이 굉장히 많이 달랐어요. 한 겨울에 선생님들 앞에서는 패딩을 입으면 안 된다 그래서 왜 안 되냐 했더니 교칙이라면서 그런 것 때문에 저랑 되게 부딪힐 일이 많았거든요. 사실 그 전에는 저 진짜 공부도 완전 열심히 해서 성적도 잘 나오고 되게 모범적인 학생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조금 힘든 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와중에 오디세이라는 학교를 알게 된 거예요.
오디세이를 다니던 그 한 해만큼은 학교 가기 싫다는 생각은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싫다기보다는 그 전 친구들이랑 노는 걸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일단 수업이 재미가 없으니까 <laughs> 너무 재미가 없고 선생님들은 약간 다 꼰대고 애들 다 학원 가니까 그냥 따라서 갔다가 시간 때우고 오고, 늦게 자는 거는 핸드폰 하다 늦게 자거나 여기 올라와서 오디세이 와서 늦게 자게 되는 이유가 과제 때문에 늦게 자게 됐고, 생각보다 제가 열정적인 사람이라는 거를 좀 알게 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뭐가 좋게 만들었을까요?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의욕이 많이 생겼고 뭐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그랬어요.
죽고 싶지 않아도. 그리고 항상 응원하는 거 알지? 네. 항상 응원하는 거 알죠? 알죠. 하늘도 보고 이 사람 몸도 느껴보고 위에 있는 사람은
파쿠르? 파쿠르 유튜브에 쳐보면은 막 지붕 위 막 날아다니고 <laughs> 나도 저거 하게 되는 건가 이러고 있었는데
분명히 몸이랑 감정이랑 따로 놀지 않아요. 두려움이 들면 몸에 힘은 들어가고 내가 컨트롤하려고 할수록 몸은 더 컨트롤할 수 없게 되잖아요.
몸에 대한 이해, 약간 공감에 대한 것들? 어쩔 땐 힐링도 되게 많이 되고, 그리고 파쿠르쌤 별칭이 리조거든요. 그래서 리조랑 있으면 너무 편안하고 그냥 갑자기 제 감정에 솔직해질 때도 되게 많고 리주가 한 스무 명 있었으면 좋겠다.
목공팀, 뭐 영상팀 각각의 주제를 가지고 거기에 이제 좀 철학을 <laughs> 담아서 그냥 처음부터 정말 밑바닥에서부터 쌓아가야 하는 과정이어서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힘들었던 만큼 되게 의미 있어서.
웬일로 빨리 끝났어?
저번 주 금요일에 성동구에 들어갔는데 누가 김치를 흘려놓고서 안 치워서 그건 좀 너무하지 않나 싶어서 저기 오늘
다른 몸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동안은 정해진 규칙을 따라야 되는 사람 혹은 정해진 교육과정을 배워야 되는 사람이었다가 어, 여기서 벌어지고 있는 문제의 당사자가 우리야, 나야. 그리고 나의 목소리가 있어야지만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결정할 수 있어.
원래 일반 학교에서는 막 회의 같은 거 하면은 빨리빨리 끝내려고 말 잘 안 하잖아요. 제가 여기 와서 꼭 한 번 이상은 말하자, 수업 시간에. 그래서 그거 지키고 있어요.
본인이 정한 거예요? 그 신념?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의견을 많이 내기 그런 거. 여기 급식 돈가스가 진짜 맛있어요. 아니, 진짜, 진짜 여기 돈가스 먹고 여기 오겠다는 생각도 했었거든요.
우리 학교 카페는 머핀 하나가 천 원이다.
아이스티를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다.
그럼 보통 학교에 하, 카페가 생기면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사람 보글보글 하겠죠.
절대 안 갈 거예요.
아, 너무 뻘쭘하네요. 야, 우리 친하잖아. 네. 좋아. 우리 찍어야 해. 어, 좋고 싫고를 떠나서 저한테는 좀 의미 있는 것이. 저는 사교육을 안 받고 학원도 아예 안 다닌 상태에서 되게 질문거리도 많았었고 이랬는데, 질문을 하면 제가 이상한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걸 왜 몰라? 이렇게 되는 건데, 근데 어쩌, 어떻게 보면 되게 모르는, 모르는 게 당연하거든요. 모르는 게 당연한데도 불구하고 왜 그걸 모르냐고 묻는 질문을 저는 말문이 좀 막힐 때가 되게 많았었어요. 그런 거에 대한 불만이 좀 있었었던 것 같고, 더 배우고 싶고 더 뭔가 깊이 들어가고 싶은데 애들은 막 뭐 만나면 장난치고 놀고 그게 다고, 뭐 학교에서 하라는 거 다 시키는 대로 하고.
저는 엄마가 추천해 주셨는데 엄마 친구분들께서 오디세이 좀 이상한 애들 가는 데 아니냐고, 저희 엄마가 저를 오디세이에 보낸다는 것에 엄마 친구분들께서 다들 약간 충격이셨나 봐요.
그래서 저희 학교 올 때 다 속았다고 해요. 이렇게 여유, 뭐 이런 자유로움 이런 거 생각하고 애들이 오지, 빡세게 돌려가지고 뭘 할 수 있다라든지 이런 생각하고 오는 친구들은 많지 않아서.
제가 일 학기 때 구 킬로그램가 빠졌고요.
제대로 안 챙겨 먹은 부분도 있긴 했지만 과제를 열심히 해야 <laughs> 된다는 밤도 자주 샜었고
이 십 대 아이들이 자기를 성찰한다는 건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쓰는 방식은 세상을 관찰하면서 자기를 알게 되는, 이 세상 안에서 나는 어디에 서야 될지 판단하게 되는 이런 부분도 같이 있는 거라서.
근데 만두는 그래도 거의 초창기 때부터 오디세이 학교 실행되는 것들을 같이 해오고 계시잖아요.
저 같은 공교육 교사들은 일반 학교에 있으면 뭐 그 학교가 나쁘고 좋고가 아니라 답을 줘야 된다는 부담이 항상 있거든요. 내가 먼저 답을 주면 아이들이 자기 답을 만들어낼 기회가 없는 거구나, 어떻게 보면. 그러려면 기다려야 되는 거구나. 그래야지 자기가 존중받는다는 느낌도 들고 자기 얘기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우리나라 일반적인 학교에서 애들이 자기 얘기를 하고 기다릴 수 있는 시간까지 주는 거는 너무 힘들잖아요. 그럴 수 있는 여유가 없고.
그러니까 저한테 길잡이는 선생님보다는 그냥 좋은 어른이었다. 내 앞에 서서 내가 어떻게 길을 가야 할지 알려주는? 그리고 사실 지금은 되게 친구처럼 지내요.
진짜로 판을 깔아주고 그 위에서 저희가 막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약간 민망한 썰이긴 한데 되게 힘들었던 일이 있었어요. <laughs> 동철한테 전화해가지고 동철 저 잘하고 있냐고 막 울고 불면서 막 근데 제가 약간 성격이 칭찬을 받으면은 기분이 확 업되고 되게 <laughs> 그런 편이라서 그래서 그때도 칭찬도 엄청 해주셨는데
일 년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학생들의 목소리들, 목소리의 톤이 좀 바뀌는 게 느껴져요. 이전에는 계속 자기를 되게 외부에 있는 것처럼 그냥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처럼 그냥 표현하다가 자기의 생각들을 이야기하고, 그 부분이 저는 어렵지만 가야지 되는 이유가 아닐까?
원적교로 돌아가면 일 학년으로 들어갈 것인가 이 학년으로 들어갈 것인가 그게 좀 제일 고민인 것 같아요.
저도 아직 일 학년으로 갈지 이 학년으로 갈지 성적 때문에 되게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자신감이 좀 많이 생겨서 돌아갈 것 같고 제가 열정적인 사람이란 걸 깨닫기도 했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지 않을까? 두려움이 조금은 사그라든 것 같아요. 혹시 후회한 적 있으세요?
어, 진짜 잠깐 했어요. 딱 복교하고 일, 이 주. 응, 일, 이 주. <laughs> 그 딱 진짜 그 고비만 넘기면은 오디세이 갔던 거 후회하진 않는다 라는 확신은 있어요. 네.
대안교육에 있는 사람들이 농담처럼 진담으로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없어지는 게 목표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오디세이 학교는 공교육이라는 어떤 큰 틀거리 안에서 다양한 실험을 할 수 있는 약간의 틈인 거잖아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일 년이라는 시간 안에 갑자기 뭔가를 생각도 해봐야 되고 자기 나름의 답도 찾아봐야 되고 여러 가지 실험을 다 해봐야 된다라는 게 어, 그게 가지는 한계도 또 있는 것 같아요. 중학교에 다니는 친구들 중에서 어, 이거 괜찮나? 답답한데? 이거 왜 그렇지? 그랬던 친구들이 조금 이런 학교가 있다라는 거, 그런 막연한 답답함이 있었던 친구들이 이게 무엇이었구나를 찾아가면서 자기의 목소리들이 정리가 되고 의미들을 만들어가고 또 그래서 내가 사회 안에서 있었기 때문에 그랬구나라는 걸, 그런 이야기들을 귀 기울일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 있다는 걸 좀 알게 되면 좋겠다. 그 사람들한테 어떻게 이 목소리가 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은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